안녕하세요. <laughs>
오늘부터 좀 새로운 콘텐츠를 한번 진행을 해보고자 하는데요.
네. 네. 네.
오늘 한번 알아볼 부분은 어떤 거죠, 원장님?
오늘은 자궁선근증.
자, 원장님, 그러면 지금부터 자궁선근증 60초 Q&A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생리통, 골반통, 생리과다, 질출혈. 여성 호르몬의 영향이나 아니면 유전적인 영향. 만성 골반통이 될 수 있어요. 비수술적인 방법으로는 호르몬 약물, 미레나 같은 장치, 그리고 하이푸 시술, 수술적인 방법으로는 자궁절제술이 있습니다. 자궁선근증은 진행하는 질병이므로 증상이 있기 시작하면 빨리 치료를 받는 게 중요합니다. 자궁선근증은 자궁 내막이 자궁 근육 안으로 침투하거나 이동하면서 생기는 질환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생리통이 아주 심해지거나 아니면 생리량이 너무 많아서 사회생활하기가 불편해지거나 이런 분들이 있고요. 간혹 어떤 분들이 있냐면 생리 때쯤 되면 항문 부위가 아프다던가 아니면 골반이 빠질 것 같다던가 아니면 항문이 빠지는 느낌이에요. 이런 분들이 있으시거든요. 근데 그런 게 하루 이틀이 아니고 생리 때마다 아니면 생리 때가 아닌 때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오랜 통증에 시달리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자궁내막증의 가능성이 높아요. 그래서 통증이 오래 있거나 한다고 하면 오래 놔두실 게 아니고 빨리 병원에 가서 확인을 받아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궁선근증의 원인은 여러 가지 원인이 있고 이제 발생학적으로 여러 가지 가설들이 있는데, 어쨌든 중요한 것은 여성 호르몬의 영향을 받고 여성 호르몬이 있는 한은 계속 진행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유전적인 원인도 약간씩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어머니나 외할머니나 가족 중에 누군가 있다고 하면 의심을 해보고 검사를 같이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자궁선근증이 심해지고 오래되면 제일 흔하게 나타나는 게 만성 골반통이에요. 주변에 그런 분들이 간혹 있을 수 있는데 늘 배가 아프거나 옆구리가 아프거나 허리가 아프거나 이런 분들은 정형외과에서 아무리 치료를 받아도 별 이상이 없다고 하고 검사에서도 별 문제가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꼭 산부인과에서도 한번 확인을 해보시는 게 좋아요.
이 자궁선근증이 아까 말씀드렸듯이 호르몬의 영향을 받는 질환이다 보니까 이 호르몬을 이용해서 호르몬을 약간 억제하는 방법으로 치료를 하는 비수술적 방법이 있고요. 그 다음에 병변이 있는 부분 자체를 제거를 하거나 없애는 방법으로 하는 방법이 있어요. 처음에 말씀드린 게 호르몬 약, 직접 먹는 약들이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프로제스틴이 함유된 자궁 내 장치, 흔히 미레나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런 장치를 이용해서 치료를 하는 방법이 있을 수 있어요. 이건 호르몬을 이용하는 방법이고, 실제로 병변 자체에 에너지를 가해서 병변을 없애는 방향으로 하는 치료법이 있는데요. 자궁 하이푸라고 하는데 수술이 아니면서 자궁에 생긴 병변을 없앨 수 있는 시술 방법이에요. 수술적으로 제거하는 방법은 자궁 근종처럼 도려내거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라서 수술적인 방법으로 자궁 선근증을 치료하는 방법은 자궁 제거술밖에 없어요. 자궁 선근증은 여성 호르몬이 있는 한은 계속 진행할 수 있어요. 그런데 젊을 때는 굉장히 심하다가 폐경이 되고 나면 증상이 조금 감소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거든요. 증상이 아주 심하지 않다면 폐경기까지 기다려 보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계속 생리를 하고 있고 생리할 때마다 너무 고통스럽다고 하면 그거는 반드시 치료를 하시는 게 좋고요. 어차피 점점 더 진행하거나 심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치료를 하시는 게 좋고, 치료를 하신다고 하면 수술적으로 완전히 없애겠다, 자궁을 아예 완전히 제거하겠다, 이게 아니라고 하면 비수술적인 방법을 고려를 해보시는 게 좋아요. 좋은 치료 방법이 많이 있으니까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 빨리 치료를 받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자궁선근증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다음에는 좀 더 유익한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트리니티 여성의원 산부인과 전문의 양기열이었습니다.